스타킹과 놀아보는 티비, 우리는 채널 S.
네.
우리 S님들 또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우리 S양께서도 한 주 또 잘 보내셨습니까?
네.
네.
S군도 잘 보내셨어요?
네, 저도 잘 보냈습니다.
<laughs>
우리 모두 잘 보냅시다. <laughs> 네. 저희가 아주 되게 특별한 스타킹을 준비를 했어요. 바로 이제 이름하야 전신 스타킹. 네. 드디어 이제 이런 날이 오네요. 전신 스타킹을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리뷰를 좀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거 제가 바로 디테일 샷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신 스타킹입니다. 자, 요, 저게 이제 이 요 패키지의 모델 또 초상권 때문에 제가 이렇게 청테이프로 <laughs> 네, 얼굴을 좀 가려드렸어요.
우와. 아.
좀 예쁜 스티커가 없어가지고 굴러다니던 청테이프로. 아무튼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는데 뭐죠 이게 이름이? 구이미? 뭐라고 읽어야 돼?
아, 여기가 거꾸로, 영문이 거꾸로 돼 있어요.
네, 구이, 구이메이? 구이마이? 구이마이 뭐라고 읽어야 돼?
구미, 구미 아닐까요?
<laughs> 구미에서 나온 스타킹인가?
구미. 구미.
뒷면 보시면 한자로 돼 있어요. 자, 이게 made in China인데 아니요.
이거 읽으실 수 있어요?
<laughs> 저는 한자는 전혀 모릅니다. 그 유니크하게 나온 전신 스타킹이 made in China가 많아요. 전신 스타킹 중에 또 이제 레그 에비뉴라고 미국산 제품들이 또 있거든요. 그, 그런 거 빼고는 중국산으로 생산되는 특이한 스타킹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목 부분도 이렇게 레이스가 되어 있고 한 십오 데니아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투명도를 봐서는 이렇게 한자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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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팔십팔 점 칠 퍼센트 십일 점 삼 퍼센트 보니까 뭐 나일론 폴리에스테르예요. 제가 봤을 땐 거의.
그거겠죠.
네, 그, 그걸 거예요.
<laughs> 네.
자, 기본적으로 검정색인데 여기 아마 neckband 같아요.
우와.
목에 이렇게 딱 걸치게 돼 있는 레이스로 되어 있고 전신 스타킹이니까 아마
아, 네, 네. 이게, 이게 뒤집혀 있나 봐요.
아, 그럼 이 사람들 <laughs> 이거 포장할 때 잘못 포장한 건가? <laughs> 특이하네.
잠깐만, 여길 보면 알지 않을까?
이게 전신 스타킹이 사실 뭐 일상에서 입으라고 생산된 제품은 아니니까 사실 거의 이벤트성이거든요.
네. 음.
이 팬티 부분 밑부분을 보시면은 오픈도 되어 있어요.
네.
팬티 부분이 생리현상 해결하실 때도 도움 되시라고 또 이렇게 뚫려 있고 원단의 질감이라던가
원단 되게 부드러워요.
음.
그죠? 만져보세요.
자, 이게 made in China인데 요새 뭐 중국산 제품도 그렇게
이 부분은 투명인, 투명이 거의 불투명인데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뭐 한 삼십, 사십 데니아급 정도?
두꺼워, 원단이 좀 두꺼운 편이에요. 그죠?
어, 일단 거두절미하고 S양께서 한번 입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착용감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네.
오늘 리뷰할 전신 스타킹 이제 입으셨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채널 특성상 전신 스타킹을 저희가 아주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제 그거 좀 감안하시고 그냥 원단과 착용감 또 이제 그런 것만 저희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네, 이거 뭐 그냥 겉보기에는 그냥 일반 스타킹하고 크게 차이는 없어요. 밑에 부분만 봤을 때는
네, 이건 몇 데니아 정도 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한 삼십, 사십 데니아 사이 정도?
네. 근데 되게 그렇게 막 약간은, 약간은 살이 보여요.
네. 그쵸, 네.
네.
이게 한 삼, 사십 데니아도 아예 안 비치는 스타킹은 아니거든요.
네.
어.
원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요새 made in China 중국산이라고 해가지고 또 이렇게 막, 막 나쁘게 나오지는 <laughs> 않는데, 이게 좀 국산도 좀 만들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음, 요런 제품들이 보면 거의 대부분 다 중국산들이 많아요.
네. 네.
근데 뭐 밑에는 어쨌든 뭐 일반 검정 스타킹하고 큰 차이는 없어 보이고, 이렇게 레이스가 이렇게 패키지에서도 보이셨, 보셨듯이 이제 발끝 부분은 어,
네. 여기가 덧대 있는 느낌이 아니고요. 제 발가락이 지금 다 보이잖아요.
요게 네.
하나로 그냥 같은, 여기가 대부분 여기가 더 진하잖아요.
그죠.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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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음새 이거는 뭐죠? <laughs> 음.
<laughs> 그래도 뭔가 <laughs> 이음을 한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요런 좀 디테일한 부분에서는 약간, 약간 뭐랄까 좀 뭔가 좀 아쉬움은 있는 것 같아요.
음, 발톱 약간 기신 분들은 잘못하면은 음.
그, 음, 나갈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나갈 정도로 낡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약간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스타킹의 질감 자체가 조금 뭔가, 예, 짜임새가 약간, 음, 글쎄요.
짜임새가 좀 엉성해요? 그런, 근데 십오 데니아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한 번에 나가고 이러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 그렇게 쉽게 나갈 것 같지는 않은데 짜임새가 약간 뭐랄까요, 좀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약간 두께감이 있어서. 근데 디자이너 분이 보시는 거랑 또 틀릴 수 있죠.
네, 제, 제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좀 그런 거고, 근데 사실 이런 전신 스타킹이 거의 이제 뭐 연인이나 아니면 이제 부부 간의 이제 어떤 이벤트로 많이 착용하시니까 그거를 저희가 이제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요게 스타킹 자체가 이제 패키지에는 제대로 표현이 안 돼 있었는데 이게, 이게 패, 팬티 부분이 이제 오픈 팬티예요.
네. 이벤트성. 네네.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그죠, 네.
<laughs> 신을 때.
요런 거는 요거를 먼저 착용을 하시고 이너웨어는 나중에 입으셔야지 이제 생리 해결 이제 하, 보실 때 해결하실 때 그죠, 이제 그죠, 이제 그럴 그쵸, 이제 그럴 때 조금 편하시다는 점
아. 아. 아, 그, 그 위에요? 먼저 입는 게 아니라. 음. <laughs>
그런 게 있으니까. 네. 그리고 이거는 패키지에서 꺼낼 때 아예 요렇게 요렇게 상처가 있었나요, 스타킹에?
네. 음, 제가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음, 요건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다른 스타킹들도 이런 선은 약간씩 있, 있는 경우 있어요.
예,
새 거도.
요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포장할 때, 포장할 때 이게 포장은 어차피 사람이 하는 거니까 포장할 때 이제 요렇게 조금 걸려서 이렇게 상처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요런 거는 이렇게 양쪽으로 당기면은 그게 없어져요.
음. 아. 네.
네, 양쪽으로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당기면은 조금씩 조금씩 없어집니다.
양쪽으로요? 아.
그런 게 살짝 살짝씩 당기면, 그러니까 실밥이 아예 튀어나오면은 만지면 안 되는데 그냥 이렇게 살짝 생채기가 있는 정도면은 당기면은 이제 없어지고.
이게요? 어, 그러네요. 네. 조금 없어졌나요? 조금?
근데 확실히 뭐 국산 제품들도 가끔씩 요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포장지에서 꺼낼 때 보면은 상처가 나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실제로 전신 스타킹을 S양도 처음 입어보시죠?
네. 그럼요.
네.
저는 레오타드는 많이 신어봤어요.
어, 레오타드.
네. 이거 위에다가 뭘 이렇게 약간 위아래 어, 살짝만 걸쳐주면 일상복으로 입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이제 뭐 이거는, 네, 이거는 뭐 그쵸.
되게 편하니까. 어, 꼭 누굴 보여준다기보다.
예. 요즘에 이런 전신 스타킹들이 좀 약간 그 몸매 보정 효과로 나오는 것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또 뭐 내가 굳이 전신 스타킹 입었다라고 얘기하지 않는 한은 뭐 위에 겉옷을 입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물론 이게 뭐 이벤트성으로 나온 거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그냥 집에서 홈트를 한다거나 이럴 때 뭐 하나만 워머 같은 거 다리에 걸쳐준다거나 위에도 워머가 있거든요.
맞아요. 음, 네네.
운동할 때 입는 워머.
음, 네네.
그거 위아래로 그냥 걸치고 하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화장실 갈 때도 편하고.
네. 뭐 그리고 뭐 자기 만족이니까요. 뭐 이걸 입든 저걸 입든 뭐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네.
네. 네, 전신 스타킹을 이제 S양께서 지금 옆에 입고 계십니다.
저희가 채널을 통해서 전신 스타킹이 이렇게 생겼다라는 걸 저희가 이제 다 여과 없이 보여드리면 너무 좋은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채널이 폭파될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만 저희가 이제 좀 간접적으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여자친구나 아니면 이제 부부 시청자 S님들이 계시면은 뭐 이런 거 뭐 이벤트로 둘이 뭐 이벤트로 입고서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겠다는데 뭐 누가 말리겠어요. 지금 입고 계신 거는 이제 여기 이렇게 목에 이렇게 딱 거는 바스트까지 있는 이런 스타일인데, 아예 그냥 진짜 온몸 다 덮는 그런 전신 스타킹, 예, bodysuit처럼.
바디수트. 예.
다른 전신 스타킹도 저희가 구매를 하게 되면 그것도 맞춰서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laughs> S양께서 되게 추워하세요. 전신 스타킹인데 위에는 다 뚫려 있다 보니까 너무 좀 추워하셔가지고 S양 이제 가지시라고 제가 드렸고, 뭐 제가 가진다 한들 제가 이걸 뭐 어디다 써먹겠어요.
음, 좀 집에서 혼자 있을 때 다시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제가 네, 제가 뭐 여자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우리는 스타킹과 놀아보는 티비 채널 S.
네.